진짜?
Hết rồi.
아, 없네. <laughs> 빵이 없어. 오케이.
Mua rồi.
뭐.
5.000.
남이. 오케이. Cảm ơn.
Cảm ơn.
<laughs> 자오이상. 파니. 반개콩, 반개콩, 반구에콩.
À, mình rất khỏe. Cảm ơn bạn, mình rất khỏe.
<laughs> 베트남 말은 발음이 너무 어려워. 아무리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듣습니다. 계란 후라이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제는 작은 반미를 사왔는데 오늘은 그 빵이 다 떨어졌네요. 그래서 둥그란 거 사왔는데 먹기는 <laughs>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계란 두 개 다 올리고 바나나 올리고 <laughs> 버거빵 같아. 오히려 이 빵이 먹기는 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안 딱딱해서. 바게트빵은 딱딱해가지고 반미빵 좀 먹기가 좀 그런데 얘는 부드러워서 오늘도 날씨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좋은 날씨를 그냥 보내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번에 며칠 전에 오토바이 타고 갔던 곳 있잖아요. 비 맞으면서. 거기가 너무 아쉽거든요, 저는. 비가 계속 와가지고 맑은 날씨에 그 전경을 하나도 못 봤잖아요. 그래서 오늘 오토바이 빌려서 거기를 다시 한번 갔다 올까 싶기도 하고, 가는 김에 그 들렸던 폭포, 그 폭포가 아니었잖아요. <laughs> 이상한 폭포를 가가지고 거기서 놀다 왔는데, 물론 거기도 나쁘지 않았지만 제대로 그 폭포를 찾아갔으면 하는 생각도 들고. 잘 먹었고 천천히 준비해서 오토바이 타고 나가봅시다. 자, 가보자. 지금 시간 9시 15분, 온도는 26도, 아침인데 조금 덥고요. 날씨는 좋습니다. 아까 아침 먹으면서 말씀드린 그곳, 며칠 전에 갔는데 비 오고 흐려가지고 제대로 못 본 그곳 다시 가보자고요.
여기 기억납니다. <laughs> 비 오는 날 아침에 일로 쭉 올라갔던 기억이 나요. 여기서 올라왔고요. 그리고 여기서 멋진 경치를 봤죠. 지금 뚜렷하게 다 보인다. 지금 저기서 꾸불꾸불 해가지고 산 이렇게 올라온 거고요. 이제 이 산을 넘어가서 내려간 다음에 산을 하나 또 넘으면 오늘 가려는 목적지 거기에 도착할 것이고, 도착해서 오늘 거기 영업하는지 안 하는지, 제발 오늘 영업 좀 하길, 전망 보면서 커피 한잔 마실 수 있길. 여기는 Bản Lê라는 마을이고요. 그때 처음 왔을 때 비 올 때는 그냥 멋 모르고 그냥 쑥쑥 지나갔는데, 지금 보니까 마을이 되게 이뻐서 금방 저쪽에서 지나왔던 그 아이들 물놀이 하는 그 저수지, 거기도 참 이쁘고 집들도 듬성듬성 하나씩 있는 게 되게 여유로워 보이고 제 눈에는 되게 이뻐 보여요, 이 마을이. 그리고 전에 여기 왔을 때 라면 먹었던 그 조그만 가게도 저기 있을 것 같고, 여기 괜찮네, Bản Lễ. 자, 앞에 산 하나 더 넘읍시다. 이제 산 하나 넘으면 목적지 도착입니다. 위에 올라가기 전에 만나는 전망. 산골짜기에 있는 작은 논. 아마 이 밑으로도 아마 계속 논이 이어질 거예요, 계단식 같이. 근데 여기서 보이는 요거 뿐이죠. 여기 옆으로 내려가면 좀 보일까? 아, 조금 보이네. 이게 논이 여기 밑에 또 있고, 저 밑으로 내려가면 <laughs> 논이 또 있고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있고 있고 계속 밑으로. 저 밑에 보이죠? 논 있는 거. <laughs> 이게 계단식 논이죠. 위에서 봤던 논은 안 보이고. 오, 저쪽으로도 논이 되게 많다. 이렇게 산골에다가 정말 이렇게 논을 만들어 놓은 거 보면 참 대단해요.
마지막으로 여기 올라와서 전망 한번 보고 다시 출발! 이제 여기 조금만 넘어가면 목적지 도착입니다. 아, 계속 멈춘다. 계속 멈춰 정말. 여기도 전망 보고 가려고요. 옥수수 밭도 이뻐 보이고요. 그 위에 있는 계단식 논도 이뻐 보이고, 그리고 저쪽 마을, 저게 아마 제가 지나온 그 Bản Lễ? 그 마을이 아닐까 싶네요. 이쁘다. <laughs> 생긴 거와 다르게 저 이쁜 거에 되게 약해요. 이쁜 거 되게 좋아합니다. <laughs> 아, 가자. 영업을 할 것인가? 아니면 여전히 문을 닫았을 것인가? 닫았네. 닫았어. 사람 있다. 문 열었다. 진짜. It's open now?
Yeah.
아, 오케이. <laughs> 오늘은 라면을 먹고 싶지 않고 그냥 음료수 하나 먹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펼쳐진 풍경도 봐야 되는데 이건 좀 있다. 아, 여기 사장님이 이쪽으로 매호박 가도 괜찮다고 그래서 어차피 내가 다음에 매호박을 갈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물어보려고요. 매호박 쪽으로 가는 길 상태가 괜찮은가요?
Yeah. Yeah. Okay.
오케이?
Yeah.
아, 두지아에서 매호박을 이렇게 가는 건 좀 돌아서 가는 거긴 해요. 그래도 많이 왔다 갔다 해본 사람은 이쪽 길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뻐서. <laughs> 5만 동짜리 아이스 코코넛 커피 한 잔 시켰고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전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마을 이름은 무엇입니까?
Tà muồng.
Tà muồng.
Yeah.
아, Tà muồng view.
Yeah, yeah.
아, 여기 viewpoint 이름이 이 마을 이름이래요.
Yeah.
그러네. <laughs> 여기 마을이 따무옹이니까 따무옹 viewpoint겠지.
Ở nơi đây người dân còn nghèo Hàn Quốc à?
<laughs>
Yeah.
아, 드라마, 코리아 드라마.
Yeah. Yeah. Yeah, yeah.
바이크? 자, 이분의 이름은 바이크씨입니다. 바이크, 바이크, 바이크.
Yeah. Đi làm ở bên Hàn Quốc. Yeah.
Your brother low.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에 가서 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Phải có bằng cấp mới sang bên đấy được.
아, 거기에 가려면 무슨 증명서 같은 게 있어야 되나 봐요. 그것은 쉬운 일입니까?
No.
No. 아, 역시 어려워요.
Yeah. Yeah. Yeah.
아, 여기서 살아요?
Yeah.
여기서 사신대요, 이분.
<laughs>
Beautiful.
Yeah.
Beautiful.
Yeah.
여기 사람들은 다 농작물 재배하는 거 외에는 하는 일이 없고. 아, 야, 아, 여기도 몽족 사람들인가 봐요. 그런데 여기 사람들도 여전히 못 살고 가난하고 불쌍하다고 그러시네요.
Người dân toàn trồng trọt thôi.
사실 그래요. 제 눈에는 정말 이쁘고 아름다워 보이는데 여기 사시는 분들은 실상 그렇게 편한 삶을 사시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어딜 가나 마찬가지고 그거는. 그리고 여기 고도가 보니까 900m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덜 덥다는 느낌도 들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laughs> 여기 정말 이뻐서 조금만 알려지면, 도로만 조금 더 괜찮아지면 많은 사람들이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하장 루프가 워낙 유명해져서 너무 뻔한 길을 계속 다니게 되면 좀 그렇잖아요. 아마 이쪽으로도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앞으로는. 어차피 아까 사장님이 이쪽으로 메오바오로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저쪽 나가서 저쪽에서 view를 한번 볼까? 여기 전망대 말고 저쪽 옥수수밭 쪽에 가서 <laughs> 전망을 한번 볼게요. Tạm biệt.
Yeah, tạm biệt. Yeah.
이제 갑시다. 왔던 길 따라서 다시 돌아갑시다.
이쪽으로 조금만 넘어가면 이제 산 하나 넘어가는 거고요. 이쪽 보니까 제가 온 길이 다 보여서 저 마을이 제가 이쁘다고 했던 그 금방 지나왔던 마을 Bản Lễ 거기고요. 제가 어느 쪽으로 왔는지는 모르겠어요. 저 정면 쪽으로 넘어왔는지 아니면 저 옆에서 넘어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거 넘어가면 아까 그 viewpoint Tà muồng 그 마을이 보이는 거고, 예. 아무튼 저쪽에서 넘어왔고 이제 이 고개 넘어가면 이제 두티안 나오는 거죠. 그 폭포. <laughs> 저번에 갔다가 잘못 간 이상한 폭포를 간 그 두티안 거기를 갈 건데, 폭포를 갈지 아니면은 지도에 보니까 무슨 viewpoint 같은 게 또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 시골 마을 같은데 거기를 갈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출발해 볼게요. 이쪽 길입니다. 그 잘 알려지지 않은 그 viewpoint 가는 길은 이쪽 길인데 가볼까? 이 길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생각 중입니다. 좀 위험할 것 같아서. 물론 이쪽 경치는 되게 멋지지만 천천히 가볼게요. 길이 좀 좁아서. 여기가 아니에요. 지나친 것 같아. 저기 아이들이 쳐다보고 있다. 되돌아서 나가야 될 것 같아. 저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다 오토바이를 세워놓고 갈까? 지도상으로는 이쪽이 맞는데. 갔는데 <laughs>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여긴 그냥 가정집이잖아. 일로에서 올라가야 되나 절로? 어허, 알 수 없다. 지도 위치상은 정확하게 여기가 맞아요. 저까지만 한번 올라갔다 내려가 봅시다. 아니, 아닌데? 여긴 그냥 옥수수밭 천지인데요? <laughs> 아이, 뭐야. 올라온 김에 저쪽까지 한번 가봅시다. 하지만 <laughs> 여기도 옥수수밭 천지. <laughs> 에이, 가자. 돌아갑시다. 두티엔 시내 가서 점심이나 먹도록 합시다.
도착. 밥을 먹어야 되는데 어디서 먹지? 구멍가게도 있고 저기 식당 있네. 여기 있어봤자 국수밖에 없겠다. 아, 국수도 요거 남았네. 사람도 없어. 어허, 밥 먹어야 되는데? <laughs> 배고픈데? <laughs> 여기도 식당 안 하는 것 같은데? 큰일이네. 아이고, 또 라면 먹어, 여기 와서? 라면밖에 선택 여지가 없어요. 아니, 무슨 점심시간이 지금 1시인데 어떻게 다 문을 닫을 수가 있지, 다? <laughs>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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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계란 2개 넣은 라면. 먹는 건 패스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오토바이는 그냥 가게 앞에 주차시켜 놓고, 저기 주인 말로는 15분만 걸어가면 된다는데, 아, 15분이 아니야. 이쪽 다리 옆에 있는 이 안으로 들어가는 것까지는 정확히 알겠어요. 그리고 여기 물길 따라서 이쪽 길로 쭉 가는 것까지도 알겠어요. 저기까지는 갈 수 있단 말이에요. 물길을 따라서 가라고 했으니까 가능하면 신발 벗고 물길을 따라서 물속으로 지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상하네. 전에 여기 왔을 때는 이쪽 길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와버렸어, 길을. 아무튼 물길 따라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왔던 길만 안 잊어먹게 체크해 놓으면 될 것 같고, 계속 물길 따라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신발 신고는 지나갈 수 없는 상황인데 신발을 벗읍시다. 아주 탐험을 하는구만. 아, 분명히 저쪽 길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저 한참 가야 되는데. 아우, 물이 깊다. <laughs> 와, 어떡하지? 아, 신발을 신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길이 없어. 우와, 뭐야. 여기 어떻게 가냐고. <laughs> 저쪽으로 가야 되나?
오, 깊어. 바지 다 젖고 저쪽 올라가야 되는데, 아, 저긴가 보다. 저기 사람 있네. 아야. 아, 이런 거 좋아요. 어드벤처. <laughs> 아야. 진짜. 일로? 아, 일로 가래요. 물을 어렵게 건너오긴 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끝이 아닌 것 같아. 아, 물어볼까?
Ở đây đây đây.
그냥? 일로? 아, 여기야. 아, 따왔습니다. <laughs> 까만. 와, 멋지구만. 물도 많이 깊고요. 아, 물살이 생각보다 세네요. 와. <laughs> 고생 뒤에 낙이 온다고? 낙이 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돌아갈 걸 생각하니까 막막해. 어떻게 돌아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 온 지 벌써 30분 넘었고요. 돌아가기가 싫어요. 아, 일단 돌아간다는 그 생각이 너무 까마득해요. 그래서 가고 싶지가 않아. 아까 저기 있던 분들한테 물어봤거든요. 여기 어떻게 왔는지, 길이 있는지. 길이 없대요. 그냥 물길 따라서 걸어왔대요. 아무튼 여기서 조금만 더 있다가 <laughs> 시간 좀 보내고 물놀이 한 번 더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아, 좋다. 이제 천천히 가요. 물길 따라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어떻게 가냐. 이게 바닥이 그냥 모래면 그냥 쭉쭉 걸어가겠는데 돌이에요. 게다가 미끌미끌하고 이 깊이도 가늠하기가 힘들어요. 어떤 데는 깊고 어떤 데는 낮고. 짐이라도 없으면 괜찮은데 운동화가 들려 있고요. 짐이 이렇게 매져 있고요. 여기는 물이 깊어서 못 지나가요. 일로 조심스럽게 <laughs> 내려가야 됩니다. 아까 왔던 길. 아까 올라올 때는 몰랐는데 내려가려고 보니까 되게 경사지구나. 무사히 안전한 지역까지 내려왔어요, 이제. 우와, 우와. <laughs> 웬만하면 물속을 걷는 것보다는 물 바깥쪽을 걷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도를 봤더니 일로 건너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건너가면 제가 아까 걸어왔던 그 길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가면서 혹시 몰라서 이게 틀을 때마다 어느 지점마다 사진을 찍어놨어요. 그 사진이 보니까 여기야. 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 길로. 길이를 하기엔 좀 그렇지만 이게 맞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이제 이 길로 쭉 가면 돼요. 저는 물을 좋아하고 물놀이 하는 거, 그리고 어드벤처 같은 거, 길 찾기 이런 걸 되게 좋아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혹시라도 여기를 오시게 되면 짐은 최소화하시는 게 좋고요. 웬만하면 아쿠아슈즈 신고 오시는 게 좋고요. 자, 이대로 이제 두지아 숙소를 갑시다. 가서 샤워를 하고 <laughs> 쉬는 걸로. 여기는 전에도 서가지고 사진을 찍고 영상을 촬영했는데, 지금 보니까 또 이쁘네요. 그때와는 다른 느낌? 너무 이쁘다, 여기. 참고로 저기는 두지아고요. <laughs> 저기를 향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밤이 깊었습니다. 오늘도 이지라이더들 한 6명 정도 온 것 같고요. 저는 항상 그러하듯이 여기서 저녁을 기다리고 있고요. 지금 조금 조용한데, 좀 있으면 아마 시끌시끌해지지 않을까 싶네요. 조금만 기다렸다가 밥을 먹도록 합시다. 오늘은 혼자만의 식사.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어. 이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엄청 시큼한 국물인데 안에 이런 게 있어요. 딱딱해. 무슨 과일 덜 익은 듯한 그런 느낌인데 물 같아, 식감은. 괜찮다, 시큼하니. 이게 국물이 아니라 찍어 먹으라고 지금 소스 아닌가? <laughs> 이 중에서 제 입맛을 가장 사로잡는 건 얘예요. 어떤 먹으면 우리나라 김치 같다는 느낌도 조금 들어요. 약간 시큼해서. 이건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가서 물어봤거든요, 이게 뭔지. 그랬더니 이게 이름이 뭐? 꾸아까파오래요. 꾸아까파오. 근데 뭔지는 모르겠어요. 우리나라에는 없는 것 같아. <laughs> 번역기에는 무슨 오이, 가지 이렇게 나오는데 아닌 것 같고, 사진을 보여줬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나라 김치랑 좀 비슷한 음식일 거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릴 때 우리나라 김치 느낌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맛있네요. <laughs> 정말 괜찮다. 다 먹었어, 이거. 안에 건더기. 이거 덕분에 정말 잘 먹었죠, 우리 저녁에. 이거 최고. <laughs> 밥 맛있게 먹었고요. 앞에 가게 나와서 요거트 하나.
<laughs> 촬영하니까 여기 주인집 아저씨하고 부인이신가봐요. 사모님께서 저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시는데 <laughs> 좀 창피하네요. <laughs> 아무튼 저는 오늘 하루 잘 보낸 것 같아요. 날씨 좋은 탓에 오토바이 잘 탔고, 가는 길은 조금 힘들었지만 폭포에서 재밌게 놀았고, 저녁도 맛있게 먹었고, 여러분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실길 바라면서 그럼 다음에 봐요.